안녕하세요, 묘상입니다. 백종원의 삼 대 천왕 짜장편 두 번째 맛집 한미반점에 가고 있습니다. 다 왔어요. 일단 저는 jajangmyeon이랑 탕수육, jajangmyeon 이제 간짜장을 주문했고요. 그 메뉴판을 보면 이제 한자로 써가지고 가격표를 했고 진짜 옛날 느낌 엄청 나잖아요. 간짜장이랑 탕수육 주문하면 일단 이렇게 기본으로 준비해 주시고 있어요. 어쨌든 탕수육 먼저 나왔습니다. 탕수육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약간 하얀 거 보니 이제 찹쌀탕수육인 것 같아요. 찹쌀탕수육 쫀득쫀득하겠죠? 한번 먹어볼게요. 탕수육 먹을 때 세 가지가 있대요. 부먹 있고 찍먹 있고 담가 먹는 사람. 이렇게 살짝 찍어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담가 놓고, 뭐 어차피 이런 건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저는 담가 먹는 거 한번 해서 버섯이랑 음 간짜장이 나왔습니다. 여기 간짜장은 특이하게 비벼져서 나와요. 그리고 부추, 여긴 특이하게 이제 부추, 옥수수, 콘, 완두, 감자 여러 가지가 들어가요. 보이세요? 다 비벼져 있죠? 굳이 비빌 필요가 없습니다, 여기는. 매콤해요, 매콤. 어, 부추가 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. 탕수육. 김치랑 싸서. 짬뽕 국물을 주셨어요. 어, 막 많이 주신 건 아니지만 좀 떠먹을 수 있게 주셨는데 해물짬뽕 국물인가? 아, 어, 오늘 짬뽕 먹었어야 되네. 짜장편인데 뭔가 다른 게 더 많이 끌리네요, 여기는. 제가 이제 간짜장과 탕수육 먹었는데 음, 괜찮습니다. 엄청 맛있다 이렇다기보다는 저는 좋게 잘 먹었어요. 양이 막 그렇게 많고 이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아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다음 편은 물짜장 먹으러 갈 거예요. jajangmyeon 먹을 때는 꼭 하얀 옷을 입지 마요. 옷 베립니다, 저처럼. 튀었어요.